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여기서 조정이 증시 하락을 했을 때 잠깐 조정이 나왔다가 그때부터 V자 반등이 나왔죠. 그때에 만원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단기간에 거의 만 팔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거의 한 세 배 이상 상승을 한 거죠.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에는 이 만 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박스권을 삼 개월 정도 횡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단키트 이슈가 다시 나왔을 때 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할 때부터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단기간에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죠. 거의 오천 원에서는 삼만 오천 원까지 일곱 배 이상 상승을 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거의 반토막이 났죠. 그리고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쌍고점을 찍고 지금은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여기서 추가 시세 분출을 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왔지만 또다시 조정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만 원 부근 여기를 살짝 이탈을 했다가 단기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은 최근에 개인의 매수세가 강했죠. 그리고 반대로 외인의 매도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시간에 보시면은 조금씩 하락을 하고 있고, 여기서 내일 추가적으로 증시가 더 안 좋아진다면은 이만 원 부근 살짝 이탈을 했다가 여기서 유지를 해준다면은 단기 반등 이후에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등 시에는 이만 이천오백 원 부근이 저항대가 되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이 구간을 이탈을 한다면은 이만 원 구간까지는 바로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마저도 이탈을 하면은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하락을 하면서 반등, 하락을 하면서 반등, 이러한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은 이전에 상승을 했던 대시세를 냈던 구간까지 내려오고 있고, 여기서 이만 원 부근을 유지하지 못하고 이탈을 했을 경우 월봉상 여기도 오월선이죠. 오월선을 이탈을 했을 때 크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도 조정 만 오천 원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대한 주봉상, 월봉상 이만 원 부근은 어떻게든 유지를 해줬으면 다시 증시가 회복이 됐을 때 상승의 흐름을 만들 수가 있겠죠. 바이오니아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이오니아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이만 이천오백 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이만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이만 원 살짝 이탈을 했다가 반등이 나오고 횡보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러한 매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매매 방법을 한 번쯤 바꿔보셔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안전한 구간에서 공부도 하시면서 즐겁게 재미있게 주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관심을 가지시고 바이오니, 바이오니아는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